여기 토끼 보이지?
거기 토끼 보여?
응.
음, 그건 캐스터네츠야. 캐스터네츠. 그거는 북. 그건 탬버린. 탬버린. 기타. 나팔. 와. 와. 어머머.
이거?
그거는 캐스터네츠. 음.
이건?
그거는 뭔지 이름을 갑자기 할머니가 생각이 안 나네. 뭐지?
음, 엄마가, 엄마가 아까, 엄마가 이름을 알려줘.
응. 이게 엄마가 알려줬어, 이름을. 어, 엄마 오면 물어봐 다시. 이거 뭐라 그러더라? 살살이 쓸쓸이. 아우, 똑같은 두 개인데. 이거. 와, 와. 토끼가 사자보다 빨라?
응.
아니야?
토끼는 타자보다 빨라.
음, 토끼는 사자보다 빨라.
아니야.
아니야. 사자는 토끼보다 빨라?
아니야.
아니야? 누가 더 빨라?
음, 타조보다 더 빨라.
사자보다 더 빨라?
아니.
<laughs> 누가?
토, 토끼, 어, 타조보다 토끼보다 더 빨라.
누가 더 빨라? 사자가?
아니?
그럼 누가 더 빨라?
음, 토끼, 토, 토끼보다,
사자가 더 빨라.
아니야.
아니야?
응. 사자는,
응. 사자는?
사자는,
사자는 막 다리가 길어서 깡충깡충 뛰고 토끼는 깡충깡충 뛰고 그래. 그래서 토끼가 더 빠르기는 한데 토끼가 등치가 작아가지고 더 늦어.
응.